가장 먼저 사업을 하면서 홈페이지를 제작해서 운영하고 그로 인해서 고객과의 관계 관리 또는 상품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여기 지금 나오는 디자인을 의뢰하는 것도 어떻게 의뢰를 해야 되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디자인 업체를 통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일단 그럼 아, 홈페이지를 통째로 만들라는 거구나. 근데 그렇지는 않고 홈페이지 디자인을 의뢰하는 거는 정말 전문가를 쓰라는 거예요. 우리가 포토샵, 일러스트 일반적인 디자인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아는 거는 필요가 없어요. 정말 여기 나온 대로 디자인도 제대로 하는 사람한테 의뢰를 해야 되는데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뭐 그렇다고 아주 싼 게 좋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다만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비싸야 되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내가 필요로 하는 디자인의 컨셉을 알고 컨셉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의뢰를 하면 디자인을 의뢰받는 것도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이후에 디자인 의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홈페이지 제작하기 전에 광고하는 방법도 키워드를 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구글 애드워즈나 아니면 카카오로 할 것이냐 이것도 알려드릴 거고, 그 두 가지가 다 됐을 때 나는 무엇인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간과해서는 백날 마케팅, 광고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어요. 브랜드가 없는 상태에서는 정말 불가능합니다. 이 강의의 취지는 이러한 기획에서부터 모든 디자인, 심지어 코딩 작업하는 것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홈페이지를 만들기 이전에 먼저 기획을 좀 해줘야 돼요. 여기도 다시 나온 것처럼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 때문에 이게 다 필요한 거예요. 브랜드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한 강의를 해드릴 거고, 일단 제작을 하기에 앞서서 기획이라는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마케팅과 홍보의 중요한 시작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아무리 작품성 있게 디자인한다 하더라도 전달하고자 하는 거를 간단, 명료하게 해야 됩니다. 무슨 책을 읽듯이 홈페이지를 처음부터 고객들이 보게 한다? 조금 불가능합니다. 그게 어디에 해당하냐면 바로 가독성이에요. 가독성이면 일반적으로 글을 읽기 쉽게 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맞지만 홈페이지의 가독성이 정말 중요해요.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메시지를 좀 더 가독성을 높여서 바로 이제 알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심플하게 만들면 되겠구나. 물론 맞습니다. 맞지만 심플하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려워요. 간단하게 만들고 싶은데 이상하게 복잡해져요. 제작을 하고 나면. 그 부분 또한 제가 바로 잡을 수 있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가독성을 결론을 내면 뭐 결론이라는 건 없겠지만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거는 홈페이지도 무슨 읽기 쉽게 보기 쉽게 그럼 마치 중장년층 대상으로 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게 아니라 누구든 쉽게 이용할 수 있게 구성 요소가 들어가는 게 메뉴 제일 중요하죠. 메뉴를 클릭하니까 클릭할 수 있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필요한. 그리고 글자에 대한 사이즈, 폰트에 대한 사이즈 좀 키워야 되겠고 줄간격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기사 뉴스 페이지를 보시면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로 가독성을 높이려고 이미지를 좀 많이 활용합니다. 그게 쉽게 전달을 할 수 있게 해야 되니까요. 접근성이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이곳이 떠오르죠. 뭐 장애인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접근성이 있어요. 근데 마치 어, 접근성의 인증 심사가 돼야 된다. 뭐 어떻게 인증을 해야 된다. 승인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러한 사업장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정부 및 공공기관은 일단 의무예요. 민간 사업장은 의무는 아닙니다. 밑에 나온 것처럼 강제성은 있질 않아요. 하지만 그와 관련된 업무를 하는 곳이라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에 만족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물론 아래에 인증마크를 받는 게 이렇게 있는데 현재 이 인증마크는 많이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뭐 저도 생소합니다. 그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적용돼 있는 곳들이. 근데 왜 이 설명을 하냐면 웹 접근성에 대한 결론을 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접근성이다. 뭐 예를 들어서 가게를 얻더라도 접근성이 있어야 된다. 역과 가까워야 된다. 그런 말의 적극성이 있고 현재 웹의 접근성은 보시는 것처럼 장애인 전용 또는 관공서 관련 뭐 그런 사업을 하시거나 그런 일을 하실 때는 이거를 필수로 알고 하시라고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게 접근성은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그 부분이고 반응형과 접근성을 같이 혼돈해서 생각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전혀 다른데 보신 것처럼 접근성은 아까 그 로고 인증마크 받는 그런 자체였고 반응형은 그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반응형은 근데 기본적이어야 돼요. 반응형은 뭐 마치 무조건 모바일 홈페이지가 있어야 된다 라고 결론 내리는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단지 모바일 홈페이지 있어서 나쁘지는 않죠. 반응형이 총 네 단계입니다. 첫 번째, 피씨가 제일 많죠. 근데 그거보다 좀 큰 거, 티비 두 번째가 되겠죠. 세 번째는 태블릿, 네 번째는 모바일이에요. 근데 이 네 가지를 한 페이지를 가지고 충족하는 거예요. 반응형은. 왜냐하면 페이지가 피씨용으로 열렸는데 페이지가 점검을 해보니까 디바이스라고 하죠. 이 열은 기기가 피씨가 아니에요. 해상도가. 그리고 해상도에 맞게 보여질 수 있게 하는 게 반응형 웹입니다.
그게 이제 media query라는 태그를 써서 기기를 알아내는 거예요. 이 연 해상도는 몇인가. 그럼 그 해상도에 맞춰서 다른 페이지로 redirect 하는 경우도 있지만 반응형이라는 결론은 한 페이지에서 지금 설명해 드렸던 티비, 피씨, 태블릿, 모바일을 전부 만족하는 자체가 반응형인데 전부 네 개를 만족하는 곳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피씨와 모바일만 만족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작을 할 때 저도 같이 제작을 해 드릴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할 수 있게 코딩을 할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기획 단계라는 겁니다. 만들기 이전에 나의 브랜드는 무엇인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브랜드가 없이 돈을 아무리 마케팅과 홍보에 쏟아붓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이득은 없어요. 일단 브랜드가 있어야 광고로 들어왔다 하더라도 아, 여기는 무엇이구나. 예를 들면 유한이면 락스고 크리넥스 하면 티슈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뭐 지금 여기서 다 망라할 수는 없지만 아, 브랜드의 기본, 미국에서 말을 놓아서 기르는데 이 말은 우리 집 말이야. 우리 목장의 말이야. 엉덩이에 직인을 찍은 그 브랜드, 그런 것처럼 딱 찍혀야 됩니다. 그 방법을 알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웹사이트를 기획하고 하기 전에 이름을 정해야 되겠죠. 사람도 태어나면 이름을 먼저 정하듯이. 근데 이 두 가지에 대한 괴리감이 있을 수 있어요. 사업자와 홈페이지 이름. 거의가 똑같아요. 두 개가. 근데 그렇지 않은데도 더 많습니다. 사업자는 법인명의 또는 개인명이라 하더라도 사업자에 대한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업자 이름이라는 건 물건을 납품하거나 매입하거나 판매하거나 이러한 모든 일련의 것들의 세금의 기준이에요. 사업자는. 그리고 신용과 관계 관리의 기준이 사업자입니다. 한마디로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증에서 사업자 발급이 됐을 때 그 사업자 명의 하는 일과 실제 홈페이지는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사업자 명과 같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다, 회사명이 그냥 A예요. 근데 이제 사업자 등록증에 A 컴퍼니라고 만들고 홈페이지 명이 다른 이유는 홈페이지 이름은 좀 더 간결하고 짧게 그리고 알기 쉽게 또 상표권 등록 이런 걸 해야 되죠. 홈페이지 이름을 상표권 등록을 할 정도로 그렇게 만드셔야 되는 게 바로 홈페이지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물건에 대한 판매, 어떤 뭐 예약, 거래, 정보 이런 부분들이 홈페이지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정말 중요한 건 홈페이지의 이름이죠. 그렇게 해서 홈페이지 이름을 정했다. 그런데 설명드렸듯이 홈페이지는 간결해야 되는 이유, 도메인을 취득해야 됩니다. 인터넷 주소, 이 홈페이지와 연결할 주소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도메인이 너무 길면 안 되잖아요.
최대한 간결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웹 호스팅이라고 또 있어요. 도메인과 웹 호스팅은 무엇이냐? 도메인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웹 호스팅. 홈페이지와 홈페이지에 연동되는 데이터베이스, 디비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게 웹 호스팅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웹 호스팅에 저장되어 있는 거를 전 세계